우리 여기 아버님 한 분은 신이 나셨는지 남철 남성남 춤추셨다 방금 못 보셨죠? 보셨어요? 앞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 보셨어. 우리 여기 아버님 명찰 이렇게 좀 해주세요. 명찰 안 보여. 우리 네, 성함이 서형진. 서형진 아버님이 방금 얼마나 오랜만에 신났는지 갑자기 털기 이러고 있는데 서형진 아버님만 혼자서 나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아니 제자리에 있으셔야 될 분이 앞으로 나오시길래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몰라. 다치시는 줄 알고. 그런데 아버님 덕분에 제가 더 신이 났어요. 우리 아버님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우리가 이래요. 몸이 약간 이제 그동안 살아오면서 몸을 너무 혹사시켜서 몸이 힘들어서 그렇지 마음만은 어때요? 청춘이에요. 맞죠? 우리 어르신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몸은요 많이 써서 성숙하고 숙성하고 완숙해서 그렇지 내 마음은 어때요? 항상 소녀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옛날 생각하면서 옛날에 우리 저기 어디죠? 우물가에 빨래하러 갔던 생각하면서 우리 노래 하나 부르실 거예요. 어르신들 옛날 처녀적 또 총각 때 생각하시면서 이 노래 다 아시더라고요. 자, 홀어머니 내 모시고 아시죠? 박수! 자, 날라! 이 노래 다 아시죠? 다 같이 시작! 홀어머니 내 모시고 살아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자, 바꿔서 갑니다. 이야 어서 가자 해 뜨는 이야 이야 어서 가자 가까이 가자. 다 같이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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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르신들 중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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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옆 사람 보면서 다 같이 홀어머니. 홀로 계신 우리 엄마 내 모시고 박수! 이 몸이 이 몸이 여자라고, 이 몸이 여자라도 남자 일은 못하나요? 자, 꼴망대 등에 지고 꼴망대 등에 지고 이랴 어서 가자. 이랴 이랴 어서 가자. 밭갈이 가자. 박수. 아이고, 우리가 <laughs> 한 이 정도 달려오면 이제 우리 어르신들 중에 몇 분이 얼굴이 허예. 힘들어가지고. 왜냐면 그만큼 어르신들 몸을 많이 쓰셔서 몸이 피곤해서 그래요. 다 알죠. 그러니까 자꾸 나에게 이제 좋은 공기도 공급해 주셔야 돼요. 자, 숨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힘들게 여기까지 달려왔으니까 밭까지, 저거는 와갖고 웃기만 하지 밭까지 갈게 한다고. <laughs> 자, 우리 밭 갈고 왔으니까 숨 한번 내쉬고 숨 한번 들이쉬세요. 숨 한번 내쉬세요. 아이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우리 콧구멍 커지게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아이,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공기를 그 콧구멍하고 마시겠어요? 다시 시작. 자, 입으로. 한 번 더. 입으로. 어르신들 세상에 3대 거짓말이 있어. 첫 번째가 뭐예요? 처녀가 시집 안 간다는 말. <laughs> 맞죠? 또 뭐예요? 어르신들이? 아이고, 이제 죽어야지. <laughs> 죽을 때는 우리가 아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시는 거니까 그때까지 숨 잘 쉬고 사셔야 돼요. 자, 숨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숨 내쉬고. 잘하셨어요. 자, 우리가 이제 밭갈이 가서 밭을 갔더니 뭐가 막 지금 있어요? 뭐가 막 있어요? 나물이 있어요. 그죠? 봄나물 지난번에 많이 드셨지만 오늘도 봄나물 한번 드셔볼 거예요. 자, 우리 봄나물 캐러 한번 가보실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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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따라서 한번 해주세요. 가자 가자.